<목소리도> 안녕하세요 백종원입니다. 아이고 <어이구. 웃음> 어서 오시오 종원이. 하회면안 되는 조작 사실이요 어이어이요. 청매대. 말하지 마요. 예 알겠습니다. 전 청매. 막당기입니다 일단 냄새에서도 그렇게 땡기는 냄새가 아닌데 이거 행주 냄새 난다고죠? 먹어야. <laughs> 먹어볼게요. 무슨 조보아씨 도바시... 먹으러 요저 마시 안 넣어있어 알먹단 저 마시 먹겠습니다 으하하하하하하 맛있어요 고기 쨔게기가 맛있다고 그랬어요? 뭐 잘못된 거 있습니까? 아니 고기를 고기가 이렇게 많이 들어간는데왜이렇 맛이 날 수가 있지? 아 뭐요? 기본이 하 어. 있어 기본이 아니 무슨 장사를 내? 애들 장난하듯이 하려 그래 아, 아니 인생 망쳐 인생 망쳐 이게 이게 말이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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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도 없고 비싸 이걸 누가 먹어 결9 7 2년 1972년, 1 9 7많이들어들지년1 9 1972년, 5조7 2년 1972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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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9 7시년1 9 사장님 잘해요예예 예, 알겠습니다 사장님 계속 원하는 뭐, 거야 당신 백종원 씨 냉장고에 누워야지 1972년 5 이거 냉동이에요